은희는 주방 싱크대 앞에 서서 커피포트에 물을 채웠다. 아침 햇살이 오래된 식탁 위로 비스듬히 쏟아졌다. 창밖으론 아파트 단지 놀이터에서 아이들 웃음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다. 그녀는 커피 원두를 갈며 고개를 돌렸다. 벽시계는 여덟 시 이십삼 분을 가리켰다. 평소라면 민수가 이미 집을 나선 시간이었다. 삼십 년 넘게 그는 새벽같이 일어나 회사로 향했다. 하지만 이제 퇴직한 지 정확히 십이 일째 되는 오늘 민수는 여전히 침실에 있었다. 늦잠이라니. 은희는 혼잣말로 중얼거리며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그 미소는 어딘가 어색했다. 민수가 집에 있는 모습이 낯설었다. 늘 바쁘게 움직이던 그는 퇴직 후 갑자기 느려졌다. 은희는 그 느림이 불편했다. 아니, 어쩌면 불편한 건 그와 마주하는 시간 자체였다. 결혼한 지 삼십이 년, 아이 둘을 키우며 지나온 세월 속에서 둘은 서로를 잘 안다고 믿었다. 하지만 지금 민수의 퇴직은 그 믿음에 미세한 균열을 만들었다. 현관문 너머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은희는 고개를 들었다. 민수가 거실로 나왔다. 체크무늬 파자마 차림에 머리는 살짝 헝클어져 있었다. 늘 단정했던 그의 모습과는 달랐다. 일어났네. 은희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민수는 멋쩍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응, 좀 늦었지. 그의 목소리는 낮고 어딘가 머뭇거렸다. 커피 줄까? 은희는 포트에서 김이 나는 커피를 잔에 따르며 물었다. 민수는 잠시 망설이다 소파에 털썩 앉았다. 어그레 대답은 짧았다. 은희는 잔을 들고 거실로 나왔다. 민수는 이미 리모컨을 들어 티비를 켰다. 뉴스 앵커의 목소리가 방 안을 채웠다. 오늘 수도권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입니다. 은희는 커피잔을 민수 앞에 놓고 주방으로 돌아왔다. 그녀는 설거지하며 생각했다. 왜 이렇게 어색하지? 민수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잔을 내려놓았다. 그의 시선은 티비에 고정돼 있었지만 눈동자는 초점이 없었다. 은희는 그를 힐끗 보았다. 민수의 손이 소파 팔걸이를 톡톡 두드리고 있었다. 늘 바쁘던 그가 이렇게 멈춰 있는 모습은 그녀에게 생경했다. 퇴직 전 민수는 건설 회사에서 팀장으로 일했다. 야근과 회식이 잦았고 주말에도 종종 회사 전화를 받았다.
은희는 그런 그를 원망한 적도 있었지만 동시에 익숙했다. 그 바쁨이 민수의 일부였으니까. 하지만 이제 그는 달랐다. 회사라는 껍질을 벗은 민수는 은희에게 낯선 사람 같았다. 그녀는 행주로 그릇을 닦으며 지난 시간을 떠올렸다. 결혼 초 민수는 서툴지만 다정했다. 첫째를 낳고 둘째를 키우며 둘은 점점 부부라는 역할에 묻혔다. 대화는 점점 줄었고 각자의 일상에 익숙해졌다. 은희는 동네 마트에서 장을 보고 아이들 학원비를 챙기고 가끔 친구들과 차를 마시며 웃었다. 민수는 회사에서 승진하고 동료들과 소주잔을 기울였다. 그들은 그렇게 각자의 궤적을 그리며 살았다. 하지만 이제 민수의 궤적이 멈췄다. 은희는 그 멈춤이 두렵기도 궁금하기도 했다. 오늘 뭐해? 은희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민수는 티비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대답했다. 글쎄 그냥. 그의 목소리는 무덤덤했다. 은희는 더 묻지 않았다. 그녀는 냉장고를 열어 저녁 메뉴를 고민했다. 된장찌개? 아니면 갈치조림? 평소라면 민수가 뭐든 잘 먹었지만 요즘은 입맛이 없어 보였다. 은희는 한숨을 삼키며 고등어를 꺼냈다. 칼질 소리가 주방에 울렸다. 민수는 소파에서 일어나 창가로 갔다. 아파트 단지 너머로 보이는 산이 아침 안개에 잠겨 있었다. 그는 창틀을 손으로 짚으며 중얼거렸다. 시간이 많네. 은희는 그 소리를 듣지 못했다. 그녀는 고등어를 굽기 시작했고 기름 튀는 소리가 뉴스 소리를 덮었다. 둘 사이엔 보이지 않는 거리가 있었다. 그 거리는 말하지 않은 생각들, 묻지 않은 질문들로 채워졌다. 은희는 접시에 고등어를 담으며 생각했다. 이제 우린 뭘 해야 하나? 민수의 퇴직은 단순한 일의 끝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들의 일상 관계, 심지어 서로를 바라보는 방식까지 바꿀지도 몰랐다. 은희는 민수를 다시 보았다. 그는 여전히 창밖을 보고 있었다. 그의 등이 조금 굽어 보였다. 은희의 가슴이 살짝 아렸다. 하지만 그 아픔을 말로 꺼내는 대신 그녀는 말했다. 밥 먹어. 민수는 고개를 돌렸다. 응. 그의 대답은 여전히 짧았다. 아침은 그렇게 어색한 침묵 속에서 흘렀다. 민수는 퇴직 후 새로 맞은 일상에 적응하려 애썼지만 시간은 느리게 흘렀다. 매일 아침 그는 늘 하던 대로 식탁에 앉아 신문을 펼쳤다. 신문지 특유의 잉크 냄새와 커피 향이 뒤섞인 주방은 익숙했지만 어딘가 텅 빈 듯했다. 은희는 부엌에서 아침을 준비하며 그를 힐끔 보았다. 민수는 헤드라인을 훑다가 가끔 고개를 들어 창밖을 바라보았다. 그의 시선은 멀리 어딘가 닿지 않는 곳에 머물렀다.
은희는 물었다. 오늘 뭐 할 건지 생각했어? 민수는 신문을 접으며 대답했다. 그냥 뭐 있을까? 그의 목소리에는 힘이 없었다. 아침 식사를 마친 민수는 신발을 신고 집을 나섰다. 동네를 한 바퀴 도는 산책은 그가 퇴직 후 새로 만든 습관이었다. 좁은 골목길을 따라 걷다 보면 아파트 단지 옆 공원에서 뛰노는 아이들, 벤치에 앉아 담소를 나누는 노인들, 그리고 반려견을 산책시키는 이웃들이 보였다. 민수는 그들 사이를 지나며 묘한 거리감을 느꼈다. 회사에서는 늘 누군가와 대화하고 결정을 내리고 바쁘게 움직였던 그가 이제는 그저 지나가는 사람이 된 기분이었다. 그래도 산책은 나쁘지 않았다. 가을로 접어드는 바람은 선선했고 나무들은 서서히 물들어가고 있었다. 그는 공원 벤치에 잠시 앉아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이제 뭘 해야 하나? 그 질문은 은희의 것이었지만 민수 역시 매일 스스로에게 던지는 물음이었다. 집에 돌아오면 은희는 점심을 차리고 있었다. 민수는 식탁에 앉아 그녀가 내놓은 반찬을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오늘은 뭐야? 그가 묻자 은희가 대답했다. 된장찌개랑 고등어구이. 어때? 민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숟가락을 들었다. 둘은 밥을 먹으며 몇 마디를 주고받았다. 오늘 산책 어땠어? 은희가 물었다. 그냥 평소랑 비슷하지. 민수의 대답은 늘 짧았다. 은희는 더 묻고 싶었지만 그의 무뚝뚝한 표정을 보고 입을 다물었다. 그녀는 속으로 한숨을 쉬었다. 퇴직 전에는 민수의 바쁜 일상이 둘 사이에 침묵을 채워주었다. 하지만 이제 그 침묵은 점점 더 무거워졌다. 어느 날 오후 은희가 마트에 간 사이 민수는 거실에 앉아 티비를 켰다. 뉴스, 드라마, 예능 프로그램을 이리저리 돌리다 그는 리모컨을 내려놓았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고요함이 불편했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부엌으로 향했다. 냉장고 문을 열어보니 김치와 두부, 고추장이 눈에 들어왔다. 문득 오래전 어머니가 끓여주던 김치찌개의 맛이 떠올랐다. 민수는 망설이다가 앞치마를 둘렀다. 서툰 손놀림으로 양파를 썰고 김치를 꺼내 냄비에 넣었다. 고추장을 풀고 물을 부은 뒤 불을 켰다. 부엌은 곧 김치찌개 냄새로 가득 찼다. 민수는 국을 휘저으며 어색하게 웃었다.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지만 딱히 답은 없었다. 그냥 뭔가를 하고 싶었을 뿐이다. 현관문이 열리고 은희가 돌아왔다. 장바구니를 든 그녀는 부엌에서 나는 냄새에 눈을 동그랗게 떴다. 이게 뭐야? 그녀가 놀란 목소리로 물었다.
민수는 멋쩍게 고개를 돌리며 대답했다. 그냥 심심해서 해봤지. 은희는 냄비를 들여다보며 웃음을 터뜨렸다. 당신이 김치찌개를? 세상에. 그녀의 웃음은 따뜻했지만 민수는 얼굴이 살짝 붉어졌다. 둘은 식탁에 앉아 민수가 만든 찌개를 맛보았다. 은희가 말했다. 생각보다 맛있네. 놀랐어. 민수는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다. 뭐 그냥 해본 거야. 대화는 거기서 멈췄다. 은희는 웃고 있었지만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어색했다. 민수의 갑작스러운 행동은 반가웠지만 동시에 낯설었다. 이 사람이 갑자기 왜 이래? 그녀는 속으로 생각했다. 그날 밤 은희는 잠자리에 들기 전 민수를 힐끔 보았다. 그는 소파에 앉아 다시 신문을 읽고 있었다. 조용한 그의 옆모습은 삼십 년 전 처음 만났을 때와 크게 다르지 않았다. 하지만 동시에 무언가 달라진 듯 했다. 은희는 문득 궁금해졌다. 당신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그러나 그녀는 그 질문을 입 밖으로 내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부엌으로 가 물 한 잔을 마셨다. 싱크대 위에는 민수가 사용한 냄비가 아직 놓여 있었다. 은희는 그것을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미소 지었다. 작은 틈이었지만 어쩌면 그 틈으로 무언가가 스며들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아직은 그 틈이 무엇을 가져올지 알 수 없었다. 은희는 동네 문화센터에서 시작한 도자기 강의로 하루하루가 새롭게 채워졌다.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오후 그녀는 집을 나서며 설렘을 감추지 못했다. 강의실에 들어서면 흙 냄새와 물레 돌아가는 소리가 그녀를 맞았다. 손끝으로 흙을 만지며 형태를 만들어내는 과정은 은희에게 낯선 자유를 선사했다. 삼십 년간 가정과 남편을 중심으로 돌아가던 그녀의 세계가 비로소 조금씩 그녀 자신을 향해 열리는 듯 했다. 강의 후에는 수강생들과 차를 마시며 수다를 떨었다. 그들은 서로의 서툰 작품을 칭찬하고 일상 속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었다. 은희는 그 시간들이 주는 따뜻함에 점점 빠져들었다. 한편 민수는 은희의 잦은 외출에 점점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다. 퇴직 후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그는 은희가 집에 없는 시간의 공허함을 더 크게 체감했다. 아침이면 여전히 신문을 읽고 낮에는 동네를 산책했지만 그 루틴은 점차 단조롭게 느껴졌다. 은희가 강의에 간 날이면 집은 더 조용했고 민수는 그 고요 속에서 묘한 외로움을 마주했다. 어느 날 저녁 은희가 늦게 돌아오자 민수는 툴툴거렸다. 요즘 자꾸 나가네. 뭐가 그렇게 바빠? 그의 목소리에는 날카로운 기운이 묻어 있었다.
은희는 가방을 내려놓으며 대답했다. 나도 좀 숨 쉬고 싶어, 민수야. 맨날 집에만 있을 순 없잖아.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다. 민수는 더 말하려다 입을 다물었다. 그는 은희의 눈빛에서 낯선 결심을 읽었고 그게 그를 불안하게 했다. 그날 밤 둘 사이에는 말 없는 긴장이 감돌았다. 민수는 평소처럼 티비를 켜고 소파에 앉았지만 뉴스 소리도 그의 마음을 채우지 못했다. 은희는 부엌에서 저녁을 준비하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나만 변한 것 같아. 그녀는 민수가 예전처럼 자신을 이해해 주길 바랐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 자신도 변하고 있다는 걸 느꼈다. 도자기 강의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었다. 그건 은희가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자기 자신을 되찾는 시간이었다. 그녀는 접시를 닦으며 생각했다. 내가 원하는 걸 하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 그 질문은 민수에게 던질 수도 스스로에게 던질 수도 있는 것이었다. 다음 날 아침 민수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다. 은희가 아직 잠들어 있는 사이 그는 거실에 앉아 그녀가 강의에서 가져온 도자기 잔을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잔은 투박했지만 은희의 손길이 묻어 있는 듯 했다. 민수는 잔을 집어들고 이리저리 살펴보았다. 그녀가 흙을 만지며 웃었을 모습을 상상하자 묘한 감정이 솟았다. 질투일까 부러움일까 아니면 단순한 궁금증일까? 그는 잔을 돌리다 손이 미끄러졌고 잔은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 났다. 요란한 소리에 은희가 뛰어나왔다. 무슨 일이야? 그녀의 눈이 부서진 잔에 닿았다. 민수는 당황한 얼굴로 말했다. 아, 미안. 그냥 보다가. 그의 얼굴이 붉어졌다. 은희는 잠시 말을 잃었다. 그 잔은 그녀가 처음으로 완성한 작품이었다. 완벽하진 않았지만 그녀에겐 소중한 기억이었다. 은희는 조각을 주우며 한숨을 삼켰다. 괜찮아, 다시 만들면 돼. 그녀의 말은 부드러웠지만 목소리에는 미세한 떨림이 있었다. 민수는 그녀의 표정을 읽고 더 미안해졌다. 정말 미안해. 내가 조심할 걸. 그는 어쩔 줄 몰라 하며 손을 비볐다. 은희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진짜 괜찮아. 그냥 물건일 뿐이야. 하지만 그녀는 부엌으로 돌아가며 속으로 생각했다. 그냥 물건이 아니었는데 그 순간 그녀는 민수와의 거리가 더 멀게 느껴졌다. 그는 그녀의 새로운 세계를 이해하려 하지 않는 것 같았다. 그리고 민수는 민수대로 은희가 점점 자신에게서 멀어지는 듯한 두려움을 느꼈다. 그날 오후 은희는 강의에 가기 전 거울 앞에서 잠시 멈췄다. 그녀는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내가 너무 앞서가는 걸까? 아니면 당신이 너무 멈춰 있는 걸까? 민수는 거실에서 또 신문을 읽고 있었다.
은희는 문을 나서며 말했다. 저녁에 뭐 먹고 싶어? 민수는 신문에서 눈을 떼지 않고 대답했다. 아무거나. 은희는 문을 닫으며 작게 한숨을 쉬었다. 그들의 대화는 여전히 짧았고 그 짧음 속에는 서로의 마음이 닿지 못한 채 맴도는 무언가가 있었다. 부서진 도자기 잔처럼 그들의 관계도 어딘가 균열이 생긴 듯 했다. 하지만 은희는 알았다. 그 균열을 메우려면 둘 다 조금씩 움직여야 한다는 것을. 문제는 민수가 그걸 원하는지조차 확신할 수 없다는 점이었다. 민수는 부서진 도자기 잔 사건 이후로 은희를 대할 때마다 어딘가 조심스러웠다. 그는 은희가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그녀의 눈빛에 스친 실망을 놓치지 않았다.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한 민수는 거실에 앉아 생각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은희가 도자기 강의에서 찾은 기쁨은 분명했지만 민수에게는 그 기쁨이 낯설고 멀게만 느껴졌다. 그는 은희의 새로운 모습을 이해하고 싶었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랐다. 그러던 어느 화요일 아침 은희가 강의에 가기 위해 준비하는 모습을 보다가 문득 결심했다. 그녀가 뭘 하는지 직접 보고 싶어. 그날 오후 민수는 은희가 집을 나선 뒤 몰래 문화센터로 향했다. 동네를 몇 바퀴 돌다 온 것처럼 꾸미기 위해 낡은 모자를 눌러쓰고 평소보다 느린 걸음으로 걸었다. 문화센터에 도착하자 그는 건물 밖에서 주위를 두리번거렸다. 도자기 강의실은 이 층에 있었고 커다란 창문 너머로 수강생들의 모습이 보였다. 민수는 계단 옆 나무 그늘에 서서 조심스레 창을 올려다보았다. 은희는 물레 앞에 앉아 흙을 만지고 있었다. 그녀의 손은 부드럽게 그러나 단단하게 흙을 다듬었고 얼굴에는 잔잔한 미소가 떠 있었다. 민수는 그 미소를 보고 가슴이 살짝 쿵 내려앉았다. 저런 표정은 오랜만이었다. 결혼 초창기 둘이 작은 아파트에서 미래를 꿈꾸며 웃던 때가 떠올랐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깨달았다. 저 미소는 자신과 함께 있을 때는 좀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민수는 한참 동안 은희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옆자리 수강생과 무언가를 이야기하며 웃었고 강사가 다가오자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손끝에서 점점 형태를 갖춰가는 도자기는 서툴렀지만 생명력을 띠고 있었다. 민수는 그 장면이 묘하게 부러웠다. 은희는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있었고 그 과정에서 빛나고 있었다.
반면 그는 퇴직 후 멈춰 있는 기분이었다. 바람이 불자 민수는 모자를 고쳐 쓰고 몸을 돌렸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그의 머릿속은 복잡했다. 저도 뭔가를 해야 하나? 하지만 그 뭔가가 무엇인지 그는 여전히 알지 못했다. 그날 저녁 은희가 집에 돌아오자 민수는 어색하게 말을 꺼냈다. 도자기 재밌어? 은희는 가방을 내려놓다 말고 놀란 눈으로 그를 보았다. 민수가 그녀의 강의에 관심을 보인 건 처음이었다. 응, 좋아. 흙 만지는 게 생각보다 재밌어. 그녀는 조심스럽게 대답하며 그의 표정을 살폈다. 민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렇구나. 대화가 끊길 것 같자 은희가 농담처럼 덧붙였다. 당신도 해볼래? 같이 하면 재밌을 텐데. 민수는 손사래를 치며 웃었다. 내가 무슨 손재주도 없는데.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평소보다 따뜻함이 묻어 있었다. 은희는 그걸 느끼고 살짝 미소 지었다. 어쩌면 아주 작은 틈이 열린 것 같았다. 다음 날 민수는 은희에게 뜻밖의 제안을 했다. 오늘 좀 걸을까? 동네 공원. 은희는 깜짝 놀랐다. 민수는 산책을 좋아했지만 늘 혼자 다녔다. 둘이 함께 외출하자고 한 건 몇 년 만이었다. 좋지, 가자. 은희는 서둘러 준비하며 속으로 생각했다. 뭐지, 갑자기 왜 이래? 공원은 가을 햇살로 물들어 있었다. 둘은 나란히 걷다가 공원 한쪽에 있는 아이스크림 가게에 들렀다. 민수는 은희가 좋아하는 초코맛을 기억하고 주문했다. 벤치에 앉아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은희가 말했다. 옛날 생각나네. 우리 데이트할 때 여기 자주 왔었지. 민수는 멋쩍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게, 그땐 참 정신없었는데. 그들은 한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다. 공원에는 아이들 웃음소리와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소리가 섞여 있었다. 민수는 아이스크림을 녹여가며 생각했다. 이렇게 같이 있는 것도 나쁘지 않네. 은희는 그의 옆모습을 힐끔 보았다. 민수의 어색한 미소, 살짝 구부정한 어깨, 그리고 손에 든 녹아내리는 아이스크림. 그 모든 게 낯설면서도 익숙했다. 그녀는 문득 말했다. 가끔은 이렇게 같이 시간 보내는 것도 좋네. 민수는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미소는 작았지만 진심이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둘은 별다른 말을 나누지 않았다. 하지만 그 침묵은 예전처럼 무겁지 않았다. 민수는 은희의 손에 든 공원에서 받은 전단지를 보았다. 가을 축제 안내였다. 그는 문득 생각했다. 저도 같이 가볼까? 그 생각을 입 밖으로 내지는 않았지만 마음 한구석에 조그만 씨앗이 심어졌다. 은희는 집에 들어서며 말했다.
오늘 좋았어, 민수야. 민수는 멈칫하다가 대답했다. 나도. 어색함은 여전히 남아 있었지만 그들은 서로에게 한 뼘 더 가까워진 기분이었다. 민수는 그날 밤 잠들기 전 은희의 도자기 강의 모습을 떠올렸다. 그리고 처음으로 그녀의 세계에 한 발짝 다가가고 싶다고 생각했다. 가을이 깊어지며 동네는 단풍으로 물들었다. 은희와 민수는 공원에서의 짧은 외출 이후로 조금씩 변화를 느끼고 있었다. 여전히 어색한 순간들이 있었지만 둘은 서로에게 말을 걸 때 한결 부드러워졌다. 어느 토요일 아침 은희가 제안했다. 오늘 시장 갈까? 뭐 좀 사서 밥 해먹자. 민수는 신문을 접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좋지. 뭐 살 건지 생각했어? 은희는 웃으며 말했다. 가면서 정해. 당신도 골라봐. 민수는 멋쩍게 웃었지만 내심 설렜다. 시장에 함께 간 건 몇 년 만이었다. 시장 입구는 북적였다. 과일을 파는 아주머니의 호객소리, 생선 비린내, 그리고 갓 튀긴 떡볶이 냄새가 뒤섞였다. 민수는 은희를 따라 장바구니를 들고 천천히 걸었다. 은희는 익숙하게 채소를 고르며 가격을 흥정했다. 이 배추 어때? 김치 담글까? 그녀가 물었고 민수는 배추를 만지작거리며 말했다. 크기도 적당하고 좋아 보이네. 그의 말에 은희가 깔깔 웃었다. 당신 배추 고르는데도 진지하네. 민수는 얼굴이 살짝 붉어졌지만 장바구니에 배추를 넣으며 미소 지었다. 시장을 돌며 그들은 고등어, 두부, 파 그리고 은희가 좋아하는 고추장을 샀다. 민수는 서툴렀지만 진지하게 채소를 골랐다. 은희는 그런 그를 보며 말했다. 당신 의외로 장 잘 보네. 민수는 어깨를 으쓱하며 대답했다. 뭐 그냥 따라 한 거지. 집으로 돌아와 둘은 부엌에 섰다. 은희가 제안했다. 오늘은 같이 밥 해볼까? 된장국 어때? 민수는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근데 내가 잘할진 모르겠네. 은희는 웃으며 앞치마를 건넸다. 괜찮아, 같이 하면 되지. 부엌은 곧 바빠졌다. 은희는 된장을 풀고 민수는 서툰 손놀림으로 두부를 썰었다. 칼질이 어설퍼 두부가 뭉개지자 민수가 중얼거렸다. 이게 왜 이렇게 안 되지? 은희는 그의 손을 잡고 말했다. 천천히 해. 이렇게 그녀의 손길은 부드러웠다. 민수는 그녀의 손을 따라 칼을 움직이며 조심스레 웃었다. 냄비에서 된장국이 끓기 시작하자 부엌은 따뜻한 김으로 가득 찼다. 민수가 국을 휘젓는 동안 은희는 그의 손을 바라보았다. 거칠고 주름진 손이었다. 삼십 년간 가족을 위해 일했던 손, 늘 단단했지만 지금은 어딘가 조심스러운 손.
은희는 문득 그 손이 자신을 안아주던 순간들을 떠올렸다. 결혼 초 민수가 야근 후에도 그녀를 위해 라면을 끓여주던 때, 아이들이 어릴 때 민수가 자전거를 가르치며 잡아주던 손. 그 손은 늘 그녀 곁에 있었지만 언제부턴가 멀어진 듯 했다. 그런데 지금 이 부엌에서 그 손은 다시 가까워지고 있었다. 은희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당신 손 예전보다 더 따뜻해진 것 같아. 민수는 멈칫하다가 웃었다. 갑자기 무슨 소리야. 하지만 그의 눈에는 작은 떨림이 있었다. 저녁 식탁은 소박했지만 풍성했다. 된장국, 고등어구이, 그리고 시장에서 산 반찬들이 놓였다. 민수는 국을 한 숟가락 뜨며 말했다. 이거 우리가 만든 거치고 꽤 괜찮네. 은희는 웃으며 맞장구쳤다. 그치? 우리 꽤 잘 맞네. 식사가 이어지며 민수가 조심스레 입을 뗐다. 은희야, 당신이 좋아하는 거 나도 알아가고 싶어. 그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진심이었다. 은희는 숟가락을 내려놓고 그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은 어색했지만 그 안에는 오랜만에 보는 따뜻함이 있었다. 그녀의 눈가가 촉촉해졌다. 고마워, 민수야. 나도 당신이 좋아하는 거 더 알고 싶어. 식사를 마친 후 둘은 설거지를 같이 했다. 은희가 접시를 닦고 민수가 헹구는 동안 부엌에는 잔잔한 물소리와 그들의 숨소리만 울렸다. 은희는 문득 생각했다. 이렇게 평범한 순간이 이렇게 소중할 수가 있구나. 민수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다. 그는 물에 젖은 손을 닦으며 은희를 힐끔 보았다. 그녀의 옆모습은 여전히 아름다웠다. 퇴직 후의 어색함, 서로의 변화에 대한 두려움은 여전히 남아 있었지만 오늘 이 순간만큼은 그 모든 게 조금씩 녹아내리는 듯 했다. 그날 밤 은희는 일기장에 짧게 적었다. 오늘 민수랑 시장에 갔다. 된장국도 같이 끓였다. 어색했던 시간들이 조금씩 우리에게 스며드는 기분이다. 한 걸음, 아주 작은 한 걸음. 민수는 잠자리에 들기 전 창밖의 달을 바라보았다. 그는 은희의 도자기 강의, 그녀의 미소를 떠올리며 생각했다. 다음엔 나도 같이 해볼까? 그 생각은 아직 말로 꺼내지 못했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었다. 그들의 시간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서로를 향해 흐르고 있었다.